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팽팽이에요. 친구들의 멋진 얼굴을 보니 정말 반가워요. 오늘도 정말 멋진데 어디가 제일 멋질까요? 오늘은 친구들의 눈이 정말 멋지네요. 반짝반짝 꼭 별빛 같아요. 친구들의 얼굴에는 눈이 몇 개 있나요? 맞아요. 눈이 두 개 있지요? 그런데 오늘은 그 눈처럼 멋지고 중요한 눈을 배울 거예요. 오늘 배울 눈은 믿음의 눈이에요. 따라해 볼까요? 믿음의 눈. 오늘은 전도사님께서 삼십오 가 믿음의 눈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죠? 우리 같이 공간 속으로 들어가 봐요. 여기 실망이와 믿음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두 친구 모두 무엇인가 말을 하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실망이는 무엇이라고 말하나요? 나 못해. 이건 안 될 거야. 기억이 나지 않아. 나를 도와주시지 않을 거야. 듣기만 해도 실망스러운 말들이네요. 이런 말들을 들으니 마음이 어때요? 기분이 나쁠 거예요. 한번 우리 친구들이 표정으로 실망스러운 얼굴을 만들어 보세요. 매일 이렇게 살면 정말 속상하고 답답하겠어요. 이번에는 믿음이 친구의 말을 들어볼까요? 할 수 있어. 잘 될 거야. 하나님이 지혜를 주실걸? 하나님이 도와주셔. 한번 우리 친구들도 믿음이 친구의 말을 함께 해보세요. 어때요? 금세 기분이 좋아졌지요? 친구들의 마음도 좋지요? 그럼 기분 좋고 자신 있는 표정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떤 말을 해야 할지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어요. 그들은 먼저 가나안 땅을 살펴보기 위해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어요. 가나안 땅은 살기 좋고 먹을 것도 많았어요. 하지만 힘이 세고 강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열두 명 중에 열 명은 그 사람들은 힘이 세고 우리는 약해요. 우리는 쫓겨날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가 그 사람들을 이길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말을 한 여호수아와 갈렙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하기를 원하세요. 정탐꾼은 가나안 땅을 미리 가서 보고 그 땅이 어떤 곳인지 알아본 사람들이에요. 그곳은 먹을 것이 많아서 살기 좋은 곳이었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살기 어렵게 만드는 것이 있었어요. 그곳에는 먼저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힘이 아주 세고 강한 사람들이었어요. 얼마나 크고 힘이 셌는지 거인과 같다고 말했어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 있게 그들을 이길 수 있다고 대답할 수 있었지요. 하나님은 다른 열 명과 그들의 말을 믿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의 말을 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말을 할까요? 그래요. 믿음의 말을 해요. 우리 친구들, 무엇인가 두근거리고 두려운 일이 생길 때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믿음의 말을 할 수 있답니다. 이제 함께 미로를 탐험할 거예요. 목적지에 도착하면 여호수아와 갈렙을 만날 수 있어요. 펜을 가지고 길을 따라가 보세요. 갈래길에서 믿음의 말을 하는 쪽으로 가면 돼요. 출발할까요? 자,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갈래길이에요. 친구를 사귀고 싶을 때에는 어떻게 말할까요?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좋아요. 다음 갈래길이에요. 무서운 마음이 생길 때도 하나님을 생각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괜찮아. 잘했어요. 용기 있는 사람이 큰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큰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도 하나님을 생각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기도하면 돼요. 마지막 갈래길이에요. 어려운 일이 남았나 봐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어떻게 말할까요? 열심히 하자.
자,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도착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믿음의 말을 했으니 여호수아와 갈렙의 친구가 되겠어요. 그럼 하나님의 사람이 어떤지 말해볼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의 말을 해요. 무서운 일이 생겼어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의 말을 해요. 자, 잘했어요. 언제나 믿음의 말을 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친구들, 이번엔 믿음의 말을 하는 스탠드를 만들 거예요. 접는 부분을 꼭꼭꼭 접어서 믿음의 말들을 잘 끼워야 돼요. 저 팽팽이는 이렇게 먼저 뜯어와 봤어요. 우리 친구들도 기도손을 하고 밝게 우는 친구 그림을 떼어서 점선을 따라 접어보세요. 믿음의 말이 쓰여 있는 긴 띠도 떼어내세요. 그런 다음 칼집 부분에 끼운 다음에 양 끝 부분에 붙여 고리 모양이 되도록 해보세요. 삼각형 모양의 스탠드가 되도록 풀칠해서 접는 선을 접고 고리 모양의 띠를 좌우로 움직여서 믿음의 말들을 소리내서 말해보세요. 팽팽이도 한번 완성해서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완성해 왔어요. 우리 친구들도 잘 만들었나요? 자, 우리 믿음의 말들을 소리내서 말해보세요. 기도하면 돼. 괜찮아. 할 수 있어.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친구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믿음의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믿음의 말을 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잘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팽팽이랑 같이 기도하면서 이 시간 공과를 마칠게요. 능력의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말을 하고 싶어요. 매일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을 생각하고 믿음의 말을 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